뭐라고? 어? 뭐라고 했어? 어? 이젠 주혜가 밀어줄게. 그랬어? 응?
내가 밀어줄게요.
아, 주원아, 주혜가 밀어주니까 좋아?
봐. 네.
어? 재밌어?
재밌다니까요.
아, 주혜가 힘이 세니까.
힘이 세.
우와.
이번엔 내가 밀어줄 거야.
아, 이번에 네가 밀어줄까? 너도 너무 많이 미는데. 그래? 주혜가 그랬어?
네? 나 10번 밀어줄 거야.
몇 번 밀어줄까?
올라가서, 올라가 봐.
올라가 봐, 주혜가.
주원이 올라갔어. 잠깐만, 주원아, 아직 주에 안 올라갔어. 잠깐만 기다려.
오빠가 기다려줬네?
내가
어, 주혜 다 탔어요.
주원이도 같이 타봐. 아빠가 밀어줄게.
주원이도 같이 타.
주원이도 같이 타봐. 아빠가 밀어줄게.
아, 이거 한 개가 있네. 밑에 줄을 고정해놨구만.
내가 어디, 어디 타!
응? 여기 타. 오빠 여기 타래. <laughs>
아빠가 밀어줄 테니까.
아빠가 밀어준대.
하지마, 하지마,
뭐 쟤는 왜 내려간 거야?
야.
하지마, 나요. 하지마, 나처럼 밀어요.
너처럼 밀어? 아, 둘 같이 타니까 어때? 재밌어?
어, 재밌어.
여기 봐봐. 뒤로만 볼 거야. 자, 안녕.
나 이젠 멈춰요. 안녕.
어, 잘했어.
안녕.